인덕션2구 전기레인지 SHL-DB28BK는 주방에서의 요리를 한층 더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세련된 블랙 바디와 고급스러운 골드 다이얼이 조화를 이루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고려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
Artlist.io.
컴팩트한 사이즈로 식탁 위에 올려도 부담이 없고 오히려 스타일리시한 소품처럼 잘 어울립니다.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으로 빠른 화력 상승과 직관적인 조작 방식 덕분에 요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세라믹 상판은 청소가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안전 기능이 뛰어나고 AS 센터가 잘 갖춰져 있어 고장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소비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며 추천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신일 인덕션2구 전기레인지로 요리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